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중년 이후에 잘 풀리거나 중년 이후에 발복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사주라든지 관상이라든지 여러가지 역술에 관련된 기준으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재미삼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에는 인성이란 말이 있습니다. 인성은 부동산이라든지 어머니라든지 혹은 문서라든지 아니면 본인을 지지해주는 세력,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 사주 용어를 말씀드리면 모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정말 쉽게, 예를 들어서 중년에 복을 받는 분들은 어머니와의 관계가 각별하다, 그런 식으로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힘드시더라도 이번 영상 보시고 많은 희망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중년 이후에 발복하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는 코와 광대가 잘생긴 분들이 많으십니다. 코는 현담비 코를 나타내거나 아니면 콧망울 준두거든요. 준두가 통통하게 살이 많이 붙어있고 준두 양옆을 난대정이라고 부릅니다. 이 부분이 살집이 어느 정도 있고 견고하면서 콧구멍이 잘 안 보이는 것이 재물도 새지 않고 중년 이후로 발복할 수 있는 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콧대가 일직선으로 쭉 내려와서 삐뚤거나 그것만 잘 보시고 코가 잘생기셨다면 그분은 중년 이후에 정말 크게 발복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코가 잘생긴 것을 더해서 광대까지 튼튼하게 잘 받쳐준다면 그분은 중년 이후에 아주 크게 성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많은 분들과 만나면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들창코, 즉 코가 좀 들려서 콧구멍이 많이 보인 분들은 중년 이후에 가난해지냐 그렇게 묻는 분들 계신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이 관상에도 조화가 중요합니다. 콧대가 삐뚤어지지 않고 준두 쪽이 통통하다면 들창코라 하더라도 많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조화를 잘 보셔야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는 코와 광대가 잘생겨야 된다 말씀드릴 수 있고, 산근이라 하면 여기가 인당이고 코가 시작한 이 부분이 산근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산근이 꺼지지 않는 분들은 중년 이후에 크게 발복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 산근 쪽이 움푹 꺼진 분들은 40세라든지 45세 전후로 건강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적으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이 산근이 잘 나와서 우뚝 솟아서 코까지 잘 이어져 있다면 그분은 중년 이후에 아주 크게 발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남녀 불문입니다. 세 번째는 눈썹이 눈보다 긴 분들이 포함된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 눈썹이 수를 하면서 너무 진한 것은 딱히 좋지 않고 적당히 연한 듯 하면서도 살짝 진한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 눈썹은 아이 때는 진한 것이 좋고 어른이 될수록 약간씩 옅어져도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정말 돈독하고 좋은 분들일수록 중년 이후가 행복하다 할 수 있습니다. 사주로 치면 재성이나 관성 이런 것을 의미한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람의 사주에 배우자 자리가 안전하고 튼튼해야 중년 이후에 정말 크게 발복한다 할 수 있습니다. 자녀 복이 좋은 것은 말년의 문제고, 중년을 행복하고 안전하게 잘 보내시려면 이 배우자 자리가 좋아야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것은 본인이 개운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배우자에게 지극히 잘할수록 중년 이후에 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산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은 허리와 이 어깨가 크게 다치지 않고 디스크라든지 아니면 관절염 이런 것으로 크게 걱정하지 않고 어느 정도는 튼튼한 그런 분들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돈을 잃는 것은 적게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는 것은 많이 잃는 것이다. 그런 말 들어보셨죠? 그렇다시피 이 허리라든지 아니면 어깨 이쪽 부분은 중년쯤을 담당하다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이 성하지 않는 분이라 하면 중년 이후로 돈은 많이 벌지 모르겠으나 약간 좀 다른 쪽으로 고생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본인의 허리나 아니면 어깨 쪽은 조심히 다루시길 추천해드리고 건강관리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귓볼이 통통한 분들이 계십니다. 이 귓볼은 관상학적으로 수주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귓볼이 이 입 쪽을 향해서 내려오면서 있잖아요. 이 귓볼이 여기 턱을 향해서 내려오듯이 있는 모양이라면 그분은 중년 이후로 크게 발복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손금에 태양구란 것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별 모양이 있거나 아니면 생명선과 운명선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쪽 부분쯤에 상향지선이라고 딱딱딱 올라가는 이런 모양이 있으면 중년 이후에 크게 발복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초년 시절이 조금 고생스러웠던 분들이 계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사업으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망해보시고 빛을 다 갖기 시작하면 그때부터가 또 중년의 행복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것은 사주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사주에는 대운이란 것이 있는데 이 대운은 10년을 단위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런 식으로 사람이 태어났을 때 봄부터 겨울로 가는 분들이 계시고 겨울부터 또 봄으로 가시는 그런 분들이 계신데, 어쨌든 초년, 중년, 말년을 3등분 해보면 약 30년 단위로 운이 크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초년에 좋았던 분들은 중년에는 보통이고 말년에는 약간 좀 힘들 수도 있고, 초년에 정말 힘들었던 분들은 중년에는 좀 보통이었는데 말년에는 좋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좋은 일이 있으면 안 좋은 것도 있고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게 이 자연의 이치이자 또 이 사주의 핵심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아무래도 초년에 정말 고생이 많으셨던 분들은 부모님 덕도 없고 스스로 자수성가한 분들은 이 중년부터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년에 힘들었다고 다 성공한 것은 절대 아니고, 초년에 정말 힘들었는데 이것을 이겨내고자 정말 열심히 했던 그런 분들은 중년의 삶이 괜찮다 말씀드릴 수 있고, 초년에도 정말 힘들었는데 중년에도 마찬가지로 계속 힘들었다면 이 말년은 또 펼 수 있거든요. 다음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정말 성실하시고 돈을 잘 쓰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정직한데 돈을 안 쓴다, 이런 말은 구두쇠라만 아닙니다. 왜냐하면 쓸 땐 쓰더라도 잘 안 쓰는 그런 분들이 중년에서는 정말 행복해질 수가 있고, 부모님과의 사이가 각별한, 즉 효녀라든지 효자일수록 중년의 삶이 행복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을 생각한 마음이 극진으로 아낀다면 그분은 중년 이후에 행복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은 웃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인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중년이 되면요, 이 얼굴에 본인이 살아왔던 인생에 대한 태도라든지 아니면 마인드라든지 그런 것이 다 드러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든 없든 본인의 기준으로 행복한 삶을 사는 분들은 이 미소가 정말 아름다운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돈이 없다 하더라도, 정말 힘들게 살았다 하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아름답게 그리고 이쁘게 웃는 분들은 정말 복이 많은 분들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중년 이후에 크게 발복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희망을 드리고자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실제로 관상학적을 기반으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거울을 보시고 웃는 연습을 많이 하실수록 또 운이 올라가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남을 비난하지 않고 사고가 유연한 분들이 계시고 본인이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인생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줄 아는 분들이 보다 더 중년 이후에 크게 발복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재미로만 봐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